매일의 행복, 좋은 아침을 여는 헤른후트 말씀 묵상. 오늘의 말씀이 여러분을 십자가의 삶으로 인도하시기를 바랍니다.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는 흙에서 나왔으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다. 그때까지 너는 얼굴에 땀을 흘려야 낫알을 먹을 수 있을 것이다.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다. 창세기 3장 19절 말씀. 자기 육체에다 심은 사람은 육체에서 썩을 것을 거두고 성령에다 심은 사람은 성령에게서 영생을 거둘 것이다. 갈라디아서 6장 8절 말씀. 삶의 한복판에 서 있는 우리는 죽음을 향하나니 서 있는 것은 쓰러지기 마련입니다. 주님은 주시기도 하고 거두시기도 하십니다. 우리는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의 것입니다. 우리에게 어떤 일이 닥쳐온다 해도 주님은 거두시고 또 주십니다. 죽음의 한복판에 서 있는 우리는 생명을 향하나니 쓰러진 것은 다시 일어납니다. 주님은 거두시는 순간에도 우리에게 주십니다. 로타르 체네티. 지금까지 매일의 행복, 좋은 아침을 여는 헤른후트 말씀 묵상이었습니다.